이거?
그래? 와, 달려야 되는데.
어? 안 돼!
구두, 구두. 핸들 돌려야 되네.
아, 안 돼! 안 돌려서! 안 돼!
다 온다, 다 온다.
<laughs> 아니.
저렇게 열심히 한다고?
왜 이렇게 웃긴 거야?
그러니까.
저분은.
다람쥐 같아.
다 온다, 다 온다. 1초.
아, 이거. 아, 부딪히지만 않으면 되는데.
아, 잠깐만. 우리 다 못할 것 같은데.
그래서 보여줘야 돼, 그치?
그래서 보여주세요. 골프는 못해도.
가자.
오, 진짜 빨리 가.
와.
헐.
가자.
어떡해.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는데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와, 빡시다, 이거.
잠깐만. 마지막에 자연스럽게 바로 저기네.
우와. 이제 사겨라.
와, 빡시다, 이거. <laughs> 자.
또 해?
가자.
빨리야.
다시 가운데로 와야 돼, 근데. 다 와간다. 더 밟아야 돼. <laughs> 잘못한 거야? <laughs> 한 번 더 해. <laughs> 쉬운 거 하자니까. 한 번 더 진짜.
손 만졌어.
오유.
허허.
아, 손을 이렇게 갖다 대버린다고?
한 번 더 진짜. 이거 내가 해줄게.
오케이.
성공할 때까지 하기.
돌려줘, 그럼.
오케이. 미안, 미안. 더 밟아야 돼. 나왔다, 나왔다.
아니, 좀 마스크라도 내려드리고 싶어. <laughs> 힘들어.